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진짜 <laughs> 아무것도 안 했구나. 아직도 빚 남아있고. 이거 성우님이시다.
혹시 운영자님?
아, 아닙니다. 저 운영자 아닙니다. 아, 네.
저 네, 남편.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우, 어색해. 어우, 어색해. <laughs> 여러분들, 그 뿌어 누나 집 어딘지 아시나요? 좀 그래도 인사라도 드려야지. 왜냐면 게임 내에서 어떻게 보면 저를 초대해주신 어머니이신데 이 서버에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려가지고 이거 만나자고 하면 되겠지? 영상 보고? 일단
아, 라더야!
누나!
안녕! 야, 진짜 야, 처음 만나네.
아니,
내리면 끝나, 오늘이면 끝나는데.
아니 근데 아니 누나 근데 어차피 이거 끝나니까 오히려 찍먹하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서 나 지금 초보자 아직도.
아, 너 초보자.
나 아직도 빚 있어. 나 아직 그 마이너스 1,600원이야 누나. 이거 곡괭이 내 전부야. 한번 봐봐.
미안해도 우리 요리 숯에서 또 추억이 있잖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누나 돈 이렇게 누나 아니 망고즈나 있다고?
운영자님한테.
아니 누나 이거 돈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거 딱 한 번씩만 뽑으려고 들어온 거라 오늘. 잠시 좀 기다려줘. 나 영상 보고 와야 되고 나 아직 안 봐가지고 잠시 보고 올게요. 폴가이즈 미니게임 한다고? 저거 하러 갈까?
그 정도인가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준비됐습니다.
혹시 탈 거 있으세요? 날 거? 날 탈 거?
아니요, 저 직업도 지금 초보자입니다.
없으시죠? 아, 그러면 지금 저기 대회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대회를 하고 있거든요. 1등 하시면 그 뽑기권을 저탑 오른쪽에 보면 화살표가 있을 텐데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네. 네.
달려가.
완벽주의자요?
걸어오시느라 느립니다. 네,
그런 사람이 솥을.
아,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사람들이 위에서 기다리고 있었네.
아, 민구들을 바라보는.
아, 긴장된다.
아, 그래요?
약간 폴가이즈니까 점프맵 어려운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 내가 아무리 점프를 못해도, 아니 점프를 못해도 이거 할만하다 이거. 나 그래도 좀 여러분들 경험이 많잖아 점프맵. 아, 진짜 펫 뽑기 진짜 뽑고 싶어 진짜. 가능하다면
들고 있어야 돼요?
다 넣고.
아, 근데 이게 세기말이 되니까 진짜 이런 것도 열리고 재밌네. 사실 나 같은 사람들은 여러분들 돈 같은 게 아예 없어가지고 이런 이벤트 없으면 할 게 없거든요, 이 서버에서 지금. 스테이지가 총 4개인데 보니까 근데.
네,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자, 펫 뽑기권 4개를, 14개를 미니게임 3종 세트를
와, 14개? 아, 미쳤다.
자, 룰은 3개의 게임을 개인전으로 진행하면서
아.
그래서 세 개의 게임의 점수의 총합으로 최종 순위를 정해서 1등은 10개, 2등은 3개, 3등은 1개, 지급하도록 하고요.
3등도 하나를 주네.
그리고 동점이 나올 시에는 러시안 룰렛을 하겠습니다.
오. 와, 맵 좀 궁금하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아니, 빠지나봐 이거.
목적은 저 건너편에 빨간 선에, 저 건너편의 상자에 도달하시면 됩니다.
누르시고 스킬 쓰면 안 되고.
운영자님!
오케이 오케이.
잠깐. 예, 빨리 가보자 여러분들.
그냥 가는 거야?
잠깐만. 이게 따라가야 돼 이거. 아니 잠깐만. 어우, 이거 개빡센데?
뭐야?
오.
아직 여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스탠바이 부분들 어?
될 수 있어요.
뽑아줬다 하잖아.
아, 까비. 아, 거의 다 왔는. 아, 거의 다 왔는 건 아니구나. 어. 어. 야. 역시 프로게이머. 뒤만 따라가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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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안해,
아, 저거 그냥 달리.
오케이! 됐죠? 나이스! 됐다! 아, 어머니 제가 됐습니다!
보이네 이게.
네.
아, 4등이구나 내가. 오케이. 아, 아깝다. 어? 아, 3등. 아, 오케이. 아니, 저기 죽은 좌표들 봐. <laughs> 진짜 완전 맞네. 여긴 또 뭐지? 아, 뭐야 이거?
자, 두 번째 게임은 절대 이제 발밑을 조심하지 마 게임이고요.
조심하지 마.
총 3개의 층에서 눈블록을 지급된 삽으로 상대방을 떨어뜨려서 죽이면 됩니다.
진짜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거 진짜. 이게 마크 오래 한 사람들은 이거 한 번쯤 해보거든 이거.
나 좀 지켜봐.
경험 있잖아.
자, 일단 그럼 이제 들어가셔서 각자 자리를 잡아주세요.
아, 긴장된다 진짜.
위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버님 완전 마크.
자, 그러면
아니, 저 뉴비입니다. 저 지금 직업도 초보자예요. 네.
아, 참 제가 그 유튜브 아는데.
<laughs> 그럴 리가요.
저희 서로 죽이지 야, 우리 서로 죽이자.
네, 알겠습니다.
아, 예, 동맹하죠. 네.
네, 1, 시작.
개보고님 오시면 저쪽으로
<laughs> 오케이, 화면 컷. 오케이, 좋아요. 뭐야. 깜짝이야, 놀랬잖아요.
이렇게 바로 배신할 수 있어.
아유,
지금 존버 타고 있는 애 노려, 존버 타고 있는 애.
좋아. 우후! 무슨 뭐야 이거? 나 한층 내려갈까? 약간 매너상? 어.
아, 저 어디냐?
그냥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되나 그냥? 자, 이거 몹 조심해야 돼 이거 진짜. 몹이 가장 위험하다 나 지금. 어. 어우, 장난 없는데? 저리 가라! 어우, 쉣! 아! <laughs> 아, 너무 위에 있었나봐.
만주도 허용인가요?
우리 자리만 남겨.
그 이번에도 동맹 허용인가요?
아, 소니쇼. 자, 믿을 수 있는 내려가서
이거 밑에 내려가서 주변 다
자, 밑으로 먼저 내려가자고요?
아, 진짜 왜? 어쩌다가?
그게 낫지 않아요? 아니면 맨 밑에 층에서 한 요만큼 내려가서 다 파놓으면 못 오잖아.
맞아. 우리 셋만 있을 정도.
아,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네. 이게 밑으로 내려가서 공격하는 약간 지금 전략이 많잖아요? 근데 결국에 그런 사람들도 결국에 공격당해서 결국 공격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맨 마지막까지 맨 위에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은 위에 있는 게 좋긴 해요, 결론적으로는. 네, 그냥 여기에 남아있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못 튀울 정도만 이렇게 해가지고 주변에 팔까요?
아, 네네네.
잘하세요. 1층 견제 잘하세요.
파이팅.
최대한 버티자, 최대한.
오케이.
우리 빨리 빨리 빨리.
늦었다.
어, 뭐야. 저분은 거침없으시네 아주.
언니. 네. 아, 뭐야, 부모님. 안녕하세요. 저 위에서 떨어졌어요.
용격편계.
없는데. 아, 저기 있구나.
아이고.
떨어뜨렸어요.
오케이. 근데 어차피 내려가긴 해야 돼 이제. 어.
지워주세요. 지워주세요. 3층 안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오! 오, 아깝다.
좋은 사람이 이기는 거다.
운빨로 가, 운빨로, 운빨 배틀로 가. 운빨로. 오케이.
운빨 기도해야 돼.
제발요, 신님.
퍼센티지가 높아집니다 지금부터.
오케이.
나 혼자 진짜 랜덤으로
여기가 확률이 좋네.
아, 여기가.
어, 갔어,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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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빡세다. 어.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이제 운빨이야, 진짜 운빨이야. 이제 운빨이 어쩔 수 없어. 제발요.
네, 일단 그럼 중간 집계 한번 해드릴까요? 네. 자, 일단 공동 1등은 후추님, 소풍님이 5점.
네. 좋다, 좋다.
뭐야, 후추님도 계셨구나. 오.
그리고 아, 아니다. 라더님까지 3명이 공동 1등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아들 자랑스럽다.
좋았어. 어머니.
그리고 2등은 2등은 미아, 그 다음 4등은 미아님이 3점이시고요.
아, 자랑스럽다.
자, 다들 이제 즐겁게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 게임은 마지막 게임이고 세 번째 게임은 이제 플레임의 문단속입니다.
네.
그리고 저 X자 왼쪽 클릭을 절대 해서는 안 돼요.
플레임의 문단속.
네.
여러분들 네 번째 방에서
오케이. 오케이, 나도 누나 따라간다 그러면.
너 내 운을 믿어?
잠깐만.
네 번째 방에서 세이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누나 이거 그 3인칭 하면 안 될 듯? 왜냐면 나 방금 했는데 살짝 그 속이 보여.
뭐야?
오케이.
아, 알았어. 3인칭 하면 살짝 반대쪽이 보인대요. 그래서 3인칭.
네, 방금 제가 제보했습니다.
네.
형자님 그
이런 거 진짜 나 논란 생길 뻔.
좋아.
나 나무위키에 하나 한곡 추가할 뻔. 오케이, 나 일로 와야겠다 그러면.
변화.
내가 아까 저거 봐버렸으니까.
1등에서 열장 못자.
1.
파이팅!
Go! Go!
가져가시는 분들 먼저 가지 마세요.
여기 벌써 문이
이러려고 광고를 했나.
몬스터가 있다고?
양쪽 옆도 막혀있어요. 양쪽 옆도 막혀있어.
아, 그래요?
와, 우리 제대로 낚시당했어요, 후추님. 뻔나.
이거 마크 해본 사람은 못 참아 저거는.
아, 점프하러 가야지. 아, 벌써 3명 들어갔다.
맞아.
아, 나나 형님 2등 하셨네? 아이고. 부럽다. 우린 끝인가? 완주만 해보자.
그래도
오. 어. 아, 여기까지구나. 아이고, 완주했다 그래도.
아, 점수.
아, 까비. 아, 2등 축하드립니다. 아, 네. 왜요?
아니 날카를 떠나서 존나 재밌다.
아, 친구요? 아, 저야 당연히 좋죠.
아, 우리 이제 사실 친구.
오케이. 뭐 도원결의 같은 건가?
너 어디 살아?
나 서울.
뭐야? 우리 아들한테 장구.
아이 누나, 뭔 소리야?
좀 시켜주세요.
아까 막
우리 아드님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으신?
나도 모르면 안 하려고.
아니, 어머니가 제 그걸 모르시면 어떡해요?
울지마, 안아줄게.
아니, 어머니 아시는 거 아니었어요? 나나 형님.
모르겠다.
진짜 친구 유효한 겁니까?
그러니까 경험치병 8개 먹고 하나를 직피로 거치는 거야.
나 27살.
아, 저 31인데요?
아, 누나라고 불러.
예 누나.
와, 근데 나나양님 나랑도 친구예요. 우리는 서로 나이 알잖아.
우리 다 친구합시다.
뭐야?
우리 친구하자.
오셨으면
나나라고 불러 라더야. 나도 라더라고 부를게.
누나 아니야? 아, 알았어, 나나.
아니.
아니야. 나나 나랑
아, 어머니랑 동갑.
야, 그러면 이거.
아, 알았어, 나나야.
뭐야? 나나 왜 우리 아들한테 왜 그래?
캐나다식.
오케이, Canadian식. 오케이.
형 저 끝이야.
여러분들 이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등 설마 나 있나?
석에 서주시죠.
후추, 라도, 소풍 5점으로 3명이 5점으로 동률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러시안 룰렛으로 마지막 한 명을
와, 33.3이네 이러면.
이러면 두 개 남았는데.
뭐야? 끝난 거 아니야?
아니야.
자, 이거 템 먹으세요. 템 먹으세요. 템 먹으세요.
경험쳤어.
앞에서 맞아야 돼. 앞에서.
나이스!
자리에 서주시죠, 라더님.
어머니!
거기 말고.
네. 아, 네네. 죄송합니다.
그 라더님부터 한번 소감 들어볼까요?
이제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 어머님께 이 영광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로 드리겠습니다.
보자요, 보자.
감사합니다. 맞나요?
자, 3등은 1개고 2등은 3개고 1등은 10개입니다.
와, 그래도 3등이 어디야? 와, 1등이 근데 10개.
아, 축하드려요.
1등 무조건 되겠다.
혹시 뽑아보나요, 팩?
바로?
네, 스택을 너무 오래 빼는 건 좀 그렇고 그냥 한 방에 다다다다.
그러면 저 정확히 준영님이 24번 빼주세요.
딱 한 번 정도만.
갑니다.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이런.
아, 간다. 갑니다.
보여주세요.
따다닥!
둘 중에 한 명 뽑는 거긴 하니까 스물 몇 번 해서 안 나오면 너 뽑고 스물 몇 번 해서 안 나오면 나 뽑고 이런 식으로 하자.
이거는 한 명만 얻는 거로도 만족해야 돼, 진짜 이거는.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펭귄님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스택 말해달라는 것 같은 이 무빙 모임.
라더야.
오케이. 저 그럼 23번 해주세요, 이번에.
23개.
네, 부탁드립니다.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나 갈게, 누나. 한 번 하고 누나 한 번.
어, 너부터
하나.
아, 너 해. 아, 안 나왔어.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둘이 한 번씩 더 할 수 있어.
네.
이거.
저도 3개 드릴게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S급
스택 쌓였어, 스택 쌓였어.
오케이. 간다.
응. 응. 아, 진짜.
어, 뭐야?
있음, 있음.
뭐야?
병아.
누나, 나 큰 결심하러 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한 명. 너 한 개 남았지? 한 개 남았지?
어.
이거 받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것 중에 그 전투팩 좀 빼주실래요?
네. 네, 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거 2개 주시면
근데 누나 내가 해? 아니 누나 내 어깨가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응, 너가 해. 아니야, 그냥 해. 안 나와도 상관없어. 해.
바로? 스택 없이?
간다.
스택 엄청 쌓이지 않았어? 또 한 번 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라더야.
예, 왜, 뭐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이거.
예?
이거 먹어.
아니,
만티코긴 한데. <laughs>
아니, 이거 S급 아니에요, 이거?
아니, 다들 S 막 지금 뽑고 난리 나서 남는 게 있어가지고.
어, 뭐야, 이것도 그럼 이전이 되는 거예요? 아니!
된다고 하는 것 같아. 빨리 써, 빨리 써.
어?
이제 너 거야. <laughs> 너 거야, 만티코어 S팩.
뭐 어떻게, 펫?
만티코 걔도 스킨 있어가지고.
어.
얘도 스킨 있어.
어. 오! 오!
아, 마마님!
하미. 그 콘서트 열렸는데 보러 안 가시나요?
진짜? 보러 가야 되겠다. 보러
또 콘서트?
그럼.
아, 뭔 스킨이야. 누나 콘서트 보러 가자. 와, 이거구나.
감사해요, 마마님.
와.